오늘은 제가 부동산 투자로 삼천만 원을 일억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초기 자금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알고 있죠. 맞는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초기 자금이 없어서 부동산 투자를 못하고 있는데 이 삼천만 원 정도 되는 작은 돈으로도 우리가 부동산으로 돈을 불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오늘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곳은 덕소에 있는 강변 서희 스타힐스입니다. 어, 이 아파트에서 전국에서 청약을 넣을 수 있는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 이 무순위 청약의 장점이 뭐예요? 바로 청약 통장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요. 청약 가점도 필요 없습니다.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청약을 할 수 있고요. 이곳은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덕소 서희 스타힐스 청약 장점을 보게 되면은 무순위 분양가가 얼마예요? 삼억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접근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동안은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 분양가가 막 십오억 원 이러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죠. 좋은 줄 아는데 돈이 없어서 못했는데 삼억 원 정도 되는 분양가면은 우리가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 무순위 청약은 그 지역에만 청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서울에 거주해야 서울에 무순위 청약을 할 수 있었고 하남에 거주를 해야 하남에 무순위 청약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약은 전 국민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됩니다. 세대주가 아니고 세대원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수도권 같은 경우는 지금 대부분 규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실거주를 해야 되거든요. 내가 들어가서 살아야 됩니다. 갭 투자가 안 되죠. 그런데 이곳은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를 줄 수가 있고요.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당첨되고 내가 등기를 치고 나서 바로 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도 없죠. 물론 이곳의 분양가가 저렴한 이유는 평수가 조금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용 사십칠 제곱미터, 어, 평수로 치면은 대략 한 열아홉 평이거든요. 열아홉 평짜리 아파트여서 분양가가 좀 저렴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덕소라는 곳이 원래 집값이 그렇게 막 비싼 지역은 아닙니다. 새 아파트 기준으로, 어, 평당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 않은 지역이어서 이렇게 무순위 분양가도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곳의 매물을 보게 되면은 지금 열아홉 평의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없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작년 십이월에 얼마에 거래됐어요? 십 층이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럼 무순위 분양가가 삼억이니까 직전 실거래가 삼억 칠천 대비 얼마가 저렴해요? 칠천만 원 정도 저렴한 거죠. 지금 이곳은 뭐 매매도 없지만 전세도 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전세를 내놔도 전세가 바로 빠질 만한 그런 무순위 청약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한번 시세를 보겠습니다. 이곳인데요. 덕소 강변 서희 스타힐스. 지금 보게 되면은 평당 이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옆에 보니까 평당 이천사백칠십구만 원, 여기도 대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왼쪽 위로 가게 되면은 평당 이천팔백만 원 정도고요. 주변 시세를 보니까 어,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최소 못해도 평당 이천오백만 원은 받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열아홉 평이니까 계산을 해보면은 대략적으로 열아홉 평 곱하기 이천오백만 원, 평당 이천오백이면은 한 사억 칠천 정도 됩니다. 원래는 사억 칠천 정도 받을 수 있고, 어, 최근 실거래가는 삼억 칠천이니까 뭐 얼추저추 한 사억 정도는 받을 만도 하겠죠. 그러다 보면은 내가 들어간 돈에 비해서 굉장히 수익률이 좋은 투자처인 겁니다. 이곳에 나온, 어, 무순위 청약은 백칠 동에 칠백오 호가 나왔거든요. 열아홉 평 한 가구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정도 필요하니까 아까 무순위 분양가가 삼억 정도 됐었죠. 그러면 우리가 삼천만 원 정도는 현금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청약 일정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월 사일 날 청약 신청을 받고요. 이월 구일 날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월 십삼일 날 계약을 체결하게 되죠. 이천이십육 년 삼월 중에는 입주를 해야 됩니다. 또는 뭐 전세 세입자를 받든지 어떻게 해서든 잔금은 치러야 되는 거죠. 이월 사일이면은, 어, 다음 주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놓치지 말고 수요일 날 청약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고요. 어, 실은 이곳은 열아홉 평짜리라고 굉장히 욕을 먹는 욕세권입니다. <laughs> 그래서 야, 열아홉 평짜리 아파트 그거 누가 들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은 아파트 가격이 다 비쌉니다. 그래서 이십오 평도 좋고 삼십삼 평도 좋지만 오히려 열아홉 평짜리가 더 잘 순환이 되거든요. 모두가 다 십억짜리 집, 이십억짜리 집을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한 삼억짜리 뭐 아니면 사억짜리 이런 집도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오히려 부담 없는 가격이 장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제가 좀 전략을 한번 짜봤는데요. 어, 여러분만, 어, 알고 계세요. 재파가 추천하는 전략입니다. 청약 당첨되면은 전세를 한 삼억 정도 받을 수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어, 옆에 이십오 평 같은 경우가 전세가 지금 사억 오천인가 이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열아홉 평 같은 경우는 못해도 삼억은 받을 수 있습니다. 전세를 삼억 받게 되면 어떻게 돼요? 투입 자금을 백 퍼센트 회수를 하게 되는 거죠. <laughs> 내가 이 무순위 청약을 삼억 주고 이제 받았는데 전세를 삼억 받게 되면은 돈이 다 회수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들어가는 돈이 하나도 없게 되죠. 그리고 전매가 가능해서 바로 팔 수도 있지만 바로 팔지 말고 이 년 동안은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이 년을 보유해야 우리가 비과세 조건이 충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년이 지나고 나서 팔면 되는데 직전 거래가가 삼억 칠천만 원이니까 그 정도에 내놓으면 바로 팔립니다. 그럼 여러분이 얼마를 벌 수 있어요?
칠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일 주택을 구입하고 그 일 주택이 십이억 원을 넘지 않으면은 그 안에서는 다 비과세입니다. 내가 삼억의 무순위 청약을 받아서 삼억 칠천에 팔게 되면 세금이 있다 없다? 없다. 물론 이제 취등록세가 들어가는데 이건 뭐 분양가도 적기 때문에 취등록세도 얼마 안 나옵니다. 삼억이면은 취등록세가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거의 뭐 온전히 대략 한 칠천만 원 정도 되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남양주는 비규제 지역입니다. 추후에 규제가 되면은 이것도 못합니다. <laughs> 이제 규제되면은 또 다시 실거주를 해야 되고요. 저렇게 무순위 청약이 전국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해당 지역으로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규제가 되기 전에 우리가 청약을 도전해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 뭐 다음 달에도 쏟아지는 무순위 청약이 엄청 많거든요. 어, 제 채널 구독하고 계시면은 제가 무순위 청약을 계속 계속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괜찮은데 다들 이걸 왜 안 하지? 하는 그런 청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방금 본 어, 덕소 같은 경우도 열아홉 평짜리라고 우리가 이제 비난할 게 아니라 욕할 게 아니라 주변 시세를 보는 거죠. 얼마의 실거래가가 이루어졌고 무순위 분양가는 얼마고 그래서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는지, 그리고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내가 들어가서 살지 않아도 전세를 받을 수 있고 그 전세금이 거의 무순위 분양가 정도 되니까 그거 받아서 투자금은 회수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찾아보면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좋은 정보들을 계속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설 선물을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어 제가 백.진.삼 공구하고 있죠. 기존의 홍삼 제품들 많이 선물을 하시는데 그 제품보다 무려 진세노이드 성분이 열다섯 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건강식품 분야에 판매 일 위를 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데 제가 어디에서도 듣도 보도 못한 <laughs> 그런 역대급 가격으로 최저 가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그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쿠땡, 네이땡 이런 데보다 훨씬 더 저렴한 최저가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일 년 이상 꾸준히 이제 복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확실히 좀 효과가 좋더라고요. 우선 덜 피곤합니다. <laughs> 이 제품 때문인지 아니면 뭐 다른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제가 예전에 먹던 홍삼보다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추천해드리니까 명절에 부모님한테 선물해드리거나 아니면 뭐 나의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그럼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